안녕하세요. 브레인업바둑 edumeister입니다. 여러분, 축구에서 한 선수가 공을 오랫동안 몰고 다닌다고 해서 그 선수가 잘하는 선수는 아니죠. 경기 흐름을 잘 파악하고 있다가 결정적으로 골을 연결시켜야지 잘하는 선수죠. 그 선수가 누굽니까? 네, 손흥민 선수입니다. 바둑에서도 마찬가지죠. 어떤 형태를 보고 빠른 시간에 정확한 급소자리를 찾을 수 있으면 승부는 쉽게 가져갈 수 있겠죠. 오늘은 고급 단계에서 나타날 수 있는 중반전술 침입의 급소 찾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면들을 보시면 좌변 쪽에 흑의 모양이 아주 견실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네 돌의 모양이 견실한 모양, 단단한 모양을 하고 있을 때는 주위의 백의 모양을 잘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백의 눈목자 행마에 이곳을 침입을 하면 아주 좋은 수가 나타납니다. 자, 침입을 했을 때 백이 중앙을 막아간다면 치받은 다음에 쉽게 살아가는 거죠. 살 수 있습니다. 자, 백이 이렇게 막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막아가면 중앙을 하나 민 다음에 이쪽을 젖혀 있습니다. 이으면 중앙을 늘어야 되는데 이 선을 붙여서 역시 쉽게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흑이 이렇게 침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침입을 하면 중앙을 젖혀간다면 같이 대젖혀가는 수가 좋은 행마입니다. 자, 여기서 백은 단수 치고 넘겨줘야 되죠. 자, 여기를 끊어서 단수 칠 수는 없어요. 나갔을 때 이걸 잡아야 되는데 가만히 밀고 나왔을 때 백의 응수가 없죠. 자, 막으면 양단수입니다. 이어야 되는데 빵 때림을 해서 흑이 쉽게 탈출하죠. 안 되겠습니다. 자, 백의 정수는 그냥 단수 치고 넘겨줘야 되는 거죠. 자, 백이 아래쪽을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아래쪽을 젖히면 여기를 가만히 들어갑니다. 그럼 중앙을 늘어야 되는데 여기를 꼬부려 막습니다. 여기 끊기면 안 되죠? 연결할 때 여기를 한 칸 띄워보는, 들여다보는 수가 좋은 수예요. 자, 중앙을 막으면 뒤쪽으로 밀고 들어가면 쉽게 살죠. 자, 백은 뒤쪽을 막아야 될 텐데 여기서 좋은 행마가 기다리고 있죠. 바로 한 칸 뛰는 수입니다. 한 칸 뛰면 백은 나와서 끊을 수가 없어요. 단수 치고 이렇게 터져 나오죠. 터져 나와서 상변도 다 깨집니다. 자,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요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나와도 끊을 수가 없죠. 가만히 밀고 나왔을 때 막을 수가 없어요. 단수가 되니까. 자, 밀고 나왔을 때 나오면 쭉쭉쭉 밀고 나오면 상변이 오히려 크게 다치죠. 자, 첫 번째 장면도는 눈목자 사이에 침입의 급소, 바로 여기하고 여기다는 사실을 잘 기억합니다. 자, 두 번째 장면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면은 우변 쪽에 백의 모양이 아주 견실한 모양을 하고 있어요. 자, 백이 둘 차례입니다. 어디가 침입의 급소일까요? 자, 백이 둔다면 A 방면으로 이렇게 벌려줘도 아주 좋은 수입니다. 자, 그렇지만 이렇게 이런 수보다 좀 더 타이트하고 적극적인 발상이 중요하겠죠. 자, 이런 모양은 우변의 백의 형태가 아주 견고하기 때문에 이곳을 침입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자, 흑이 이렇게는 공격할 수가 없죠. 나왔을 때 우변의 흑 한 점이 위험하니까 약한 돌에서 강한 돌 쪽으로 이렇게 막아가는 것이 공격의 흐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백의 행마가 아주 중요하죠. <clears throat> 밀고 나오면 두 점 머리 맞아서 기분 나쁘니까 이렇게 입구자로 나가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서 흑이 한 번 더 입구자로 공격하면 어떻게 타개해 나갈까요? 자, 찌릅니다. 막을 때 끊어가는 맥점이 있습니다. 끊었을 때 가만히 넣는 것이 최선인데 백이 막으면 저번에 맥 시간에 배웠죠. 흑이 이곳을 붙이면 백이 잡히죠. 잡히는데 이것을 사습작전을 이용하면 백이 쉽게 탈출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이곳을 가만히 뛰어나가면 됩니다. 뛰어나가면 흑이 나와서 끊어갈 수가 없어요. 끊으면 단수가 되고 단수가 되어서 이쪽이 석점이 다 잡혀버리죠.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끊는 맥점, 공격하면 나와서 끊는 맥점이 있기 때문에 흑은 공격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흑은 이쪽으로 막아가는 것이 보통인데요. 그럼 백은 가만히 넣을 때 이 자리 모자 맞으면 안 되겠죠. 한 칸 뛰어나가면 여기를 붙여서 타결을 합니다. 자, 젖히면 가만히 하나 치받아 두고 단수 칠 수 없죠. 단수 치고 막으면 두 점이 잡히니까 호구 연결할 때 가만히 늘어버리면 백이 쉽게 탈출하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 모양 잘 기억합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형태는 흑이 우변에서 세모로 다가온 장면입니다. 요런 정석 많이 보셨죠? 요 정석에 침입의 급소가 있습니다. 자, 보통의 정수는 이 장면에서 흑이 다가오면은 백은 중앙으로 한칸 띄어 지키는 것이 보통인데 지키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어디가 침입의 급소일까요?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렇게 두면 중앙을 막아가면 늘어두고 막을 때 젖히면 쉽게 연결이 돼가죠. 자, 연결됩니다. 이렇게 차단을 하면은 이렇게 날일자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날일자 하면은 백은 중앙으로서 날일자로 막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면 날일자는 건너붙여서 끊어가는 것이 맥점이고, 막을 때 단수 치고 터져 나오니까 막을 수밖에 없어요. 그때 가만히 밀고, 밀 때 백은 여기를 늘어야 되는데 늘기 전에 여기를 하나 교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흑이 나와서 끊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수를 방비해 놓고 가만히 넣습니다. 넘어갈 때 장문으로 이렇게 하면 흑이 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또 다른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장면에서 위쪽으로 나를 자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치받은 다음에 막을 때 젖히면 넘어가죠. 그러면 질러 놓고 막을 때 단수를 치고 막아갑니다. 그때 이걸 잡으면 자, 여기를 하나 치받아 두는 것까지가 정석이 될 수 있어요. 자, 이때 이 백돌은 아직 한 점은 잡았지만 완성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1단락인데 여기서 흑은 석점을 살려주는 것이 아니라 큰 자리로 손을 돌려야 됩니다. 이것은 나중에 두는 겁니다. 이렇게 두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장면으로 넘어갈까요? 자, 네 번째 장면은 이런 형태, 실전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 중에 한 가지죠. 자, 하점 정석에서 마늘 뭐 붙이고 이 정석에서 나온 장면에서 백이 침입의 급소가 남아있죠. 바로 33이죠. 33이 들어왔을 때는 늘 알면서도 당하죠. <laughs> 자, 이럴 때 정확한 응수하는 방법을 익혀둬야 될 필요가 있겠죠. 자, 이렇게 차단하는 수가 첫 번째 떠오르는데요. 차단을 하면 여기를 들여다봅니다. 자, 이어야 되겠죠. 마늘모 행마가 백을 쉽게 살리는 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찝으면 연결하고 막으면 입구자로 두면 쉽게 살죠. 이것은 삽니다. 막아서 쉽게 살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차단을 하면 기가 너무 쉽게 살죠. 기가 사는 것이 싫어가지고 이렇게 막으면은 이렇게 젖힙니다. 이것도 쉽게 살죠. 그리고 나중에 한 점 끊어 잡아도 백이 이렇게 단두 쳐서 넘어가는 끝내기가 남아있고 여기 붙이는 맛도 사실 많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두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늘모로 이렇게 공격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나릴차 행마가 아주 좋습니다. 자, 막을 수는 없죠. 나와서 끊기면 곤란하죠. 그래서 흑은 정수가 위에서 막을 때 그때 여기를 막습니다. 찝고 연결할 때 끊기면 잡히니까 호구로 보강해야 되는데 가만히 나가서 어떤가요? 우상귀를 빼앗고 백이 쉽게 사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요렇게 두는 수도 있을 수 있죠. 이렇게 두면 마늘모 행마가 좋습니다. 자, 한 칸 뛰면서 하니까 막을 때 여기를 젖히고 호구 치면 쉽게 살아있죠. 단수 쳐도 피해를 할 필요 없습니다. 이으면 살아있어요. 가끔씩 그 고급자분들이 이렇게 치중해서 잡으러 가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잡으러 가는 것은 약간 무리입니다. 자, 이렇게 막으면 한 집은 났죠. 이 돌을 살려야 되죠. 살리면 끊으면은 먹여치기 당해서 옥집이 되기 때문에 백이 죽습니다. 자, 여기 있어 한 번 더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어요. 그럼 살려야 되죠? 그때 여기를 끼우는 수가 있어요. 자, 단수 쳐야 되죠? 이으면 어떤가요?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죠. 여기를 이으면 바로 단수 쳐도 다 잡히니까요. 자, 흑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쪽으로 나와서 단수 치고 이을 때 단수 치면 오히려 우상귀의 흑돌이 다 잡힙니다. 잡으러 가는 것은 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다양한 응수법을 배웠는데 이렇게 백이 3-3에 들어갔을 때는 잡으러 갈 수는 없습니다. 자, 흑이 이렇게 차단을 할 때는 상변 쪽에 백돌을 공격을 할 수 있을 때, 지금은 백돌이 단단하죠. 차단을 해가는 것은 좋은 결과가 나오기 힘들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 백돌이 완벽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넘겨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젖혔을 때 이렇게 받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죠. 단두 치면 같이 단두 치고 나올 수는 없어요. 딸 수밖에 없을 때 넘어가서 이렇게 두는 것은 실리로는 흑이 좋습니다. 그런데 백도 빵 때림을 냈기 때문에 중앙 방면이 조금 더 두터워진 의미가 있어요. 일장일단이 있죠. 자, 이렇게 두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보고 급소의 자리를 한눈에 찾으면 유단자가 되겠습니다. 자, 상변을 유심히 보십시오. 요런 형태 많이 나오죠? 요런 형태도 많이 나오는데 흑은 어디를 침입을 해서 이득을 볼까요? 자, 요런 모양에서 여기 들어가는 것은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너무 깊습니다. 지금 형태는 너무 깊어요. 자, 이렇게 마늘을 공격했을 때 이렇게 막아주기만 해도 갑갑하죠. 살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붙여서 당겨도 살 것 같은데 급소 자리를 맞으면 젖혀 나와야 되는데 여기 이런 자리가 다 선수잖아요. 그죠? 이렇게 돼 있다고 보면은 몇 발짝 못 나가죠. 네, 몇 발짝 못 나갑니다. 조금 위험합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은 모양에서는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깊습니다. 자, 이런 형태의 급수는 여기를 붙여가는 겁니다. 이렇게 붙여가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이고요. 자, 위쪽을 젖혀가면 하나 가만히 늘고요. 여기를 빠져야 되죠. 중앙으로 하나 꼬부린 다음에 이곳을 한 칸 뛰면 쉽게 탈출되죠. 백도 여기 막힐 수는 없으니까 나올 때 이렇게 날일자로 정도로 쉽게 탈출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백이 젖히지 않고 가만히 는다면 어떻게 둘까요? 한 번 더 어깨 짚습니다. 어깨 짚고 밀릴 수는 없으니까 밀 때 늡니다. 밀 때 한 칸 뛰고 늘면은 또 이렇게 이어서 중앙으로 쭉 한 발 앞서서 탈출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 이렇게 젖혀가면 어떻게 될까요? 젖혔을 때는 늘면 절대 안 됩니다. 같이 젖혀가는 겁니다. 단수를 치고 이을 때 한 점을 잡으면 이곳을 단수 치고 한 번 더 단수 굴복해 놓고 이렇게 잡아서 좌상귀의 백돌을 쉽게 공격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자, 붙이고 젖히고 젖혔을 때 단수를 치고 나갈 때 이쪽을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돌이 축이죠. 축으로 빵 때림을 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것은 흑이 중앙이 너무 두터워져 가지고 백이 불만입니다. 나중에 또 이렇게 젖혀서 회화를 하는 맛도 남아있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붙여가는 것이 아주 좋은 맥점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기서 이쪽에 백돌이 없고 흑돌이 여기 다가와 있을 때는 여기도 침입이 가능하겠죠? 이것은 뭐 쉽게 침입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공격해도 이것은 아까하고 모양이 좀 다르죠? 이렇게 젖혀 끄는 것이 선수가 되니까요. 이것은 쉽게 삽니다. 이렇게 둬서 안에서 쉽게 사는 수가 있으니까 돌의 형태를 보고 결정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상귀 쪽을 자세히 보시면 흑이 날일자로 단단하게 굳힘을 하고 있죠. 그리고 양쪽에 백돌 세모가 다가온 장면입니다. 원래 우상귀에서 날일자 굳힘 모양은 아주 견실한 모양이기 때문에 보통은 손을 빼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백돌 세모가 바짝 다가와 있을 때는 이렇게 하나 정도 더 지켜놓아야 안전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어떤 침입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날일자가 견실하지만 양쪽에 우리 편이 단단하게 바짝 다가와 있을 때는 여기 붙여가는 수가 좋습니다. 이렇게 붙여갔을 때 이거 막아야 되겠죠? 자, 가만히 밀고 들어갑니다. 끊어지면 곤란하니까요. 이어야 되죠? 이것은 너무 쉽게 삽니다. 이쪽을 젖혀 있고 이어야 되죠? 이쪽을 젖혀 있고 이어야 되죠? 이렇게 다시 늘어서 재차 공격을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귀를 빼앗고 오히려 이 흑돌 전체가 공격의 대상이 되었죠? 자, 이렇게 날일자로 단단하게 굳혀져 있어도 상대방 돌이 다가왔을 때는 하나 정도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참고로 귀에 이 백돌의 사활은 살아있죠? 이렇게 젖히면 어떻게 사나요? 이렇게 두면 살아요. 이렇게 살아있죠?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살아요. 그 다음에 이쪽을 젖히면 어떻게 두나요? 그때는 이렇게 한 칸 뛰면 살아있어요. 살아있죠? 살아있습니다. 여길 들어가면 어떻게 두나요? 여기를 젖히면 되죠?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둬서 젖히면 살아있죠? 이렇게 젖히면 쉽게 살아있어요. 이런 모양은 뭐 쉬우니까요. 자, 이 형태는 완벽하게 살아있다는 것을 참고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붙여왔을 때 이렇게 막을 수도 있죠. 이렇게 막으면 그냥 이렇게 빠지면 됩니다. 자, 여기 막아야 되겠죠? 가만히 나가고 막으면 한 점 끊어 잡는 것이 두텁죠. 아직도 못 살아 있고요. 이렇게 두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를 둬도 흑이 곤란하죠. 자, 붙였을 때 이렇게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가만히 나갑니다. 자, 막아야 되겠죠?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이것을 막아야 돼요. 끊기면 안 되니까 연결할 때 이곳을 젖혀 있습니다. 연결해야 되겠죠? 이 장면에서 흑이 곤란한 수가 있죠? 백이 여기를 끊었을 때 흑이 아주 곤란합니다. 상변에 세 점을 살리려면 단수 치고 나와야 되는데 여기를 막아서 우변 쪽에 흑돌 녹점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마지막 모양, 이런 모양에서 날일자가 단단하지만 주위에 상대방 돌이 다가왔을 때는 하나 정도 지켜놓아야 된다는 거고, 지키지 않았을 때는 날일자 사이에 침입을 했을 때는 항상 수가 나게 된다는 거, 그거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고급 단계에서 알아야 될 실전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형태죠. 6가지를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